대한민국의 건강을 지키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오늘은 아놀드홍 어깨 운동법 자이언트 세트 한번 해볼 건데, overhead press 실패 지점, side lateral raise 실패 지점, 그 다음에 front raise 실패 지점, 그 다음에 bent over raise 실패 지점까지 해보겠습니다. 먼저 overhead press를 실패 지점까지 하겠습니다. 자, 우와. 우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side lateral raise. 후. 자, 세 번째 front. 후. 마지막 bent over. 자, 허리 숙이고 머리 숙이고 후면 삼각근. 약간 어깨가 앞으로. 자, 이제 우리 에스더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여러분. 자, 준비. 아휴, 힘들어. 네, 여러분 마스크 쓰고 운동하셔야 됩니다. 민폐 끼치지 마시고, 우리가 안 걸린다고 남한테 피해주면 안 되니까 힘들어도 마스크 쓰시고. 자, overhead press 보시죠. 네, 어깨 전체로 하는 운동인데요. 90도, 알파벳 90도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팔꿈치 각이 바닥이랑 직각이 되도록 노력해 주시고. 미안해요, 호흡이 가파서 리얼리티라. 자, 실패 지점까지 하는 겁니다. 실패 지점. 오케이. 자, 좀 흔들려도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 사이드 최대한 던지는 느낌으로 빡! 던져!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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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다음 front parallel grip으로 마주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여기입니다. 여섯, 하, 일곱, 하, 그만! Bent over.
준비. 숙이고 하나. 다 앞으로 던져야지. 어깨가 더 앞으로 나가야지. 그렇지. 넷. 여기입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오케이. 어때 했어요? 해보니까 자이언트 세트.
아, 너무 힘든데 좋아.
그래, 여러분 이렇게 오늘 하루 4세트만 해봅시다. 손 흔들어 주세요.